신년을 맞이하여 여러분 모두에게, 여러분 모든 가정에 하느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 우리 또 지난 한 해 동안 신부님들 또 수녀님들 각 소임지에서 여러 가지로 정말 노고가 크시고 많은 열성적인 사목 활동을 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주님께서 우리 신부님들, 수녀님들의 새해에도 또 가득히 복을 내려주시기를 빌겠습니다. 태초에 하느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다음에 동산의 나무를 다 먹되 그 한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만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굳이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는데 그걸 따먹었습니다. 그걸 먹으면 눈이 열려서 하느님처럼 된다는 악마의 그 유혹에 넘어가서 따먹었습니다. 그리고는 겁이 나서 하느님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고 합니다. 하느님께서 사람을 부르시며 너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이 물으심은, 이 질문은 하느님의 아담과 하와에 대한 애정이고 관심을 표명해 주신 그런 부르심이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둘이 하느님을 피하여 숨었다는 것은 하느님을 마다하고 하느님과의 그 관계를 끊고 하느님을 떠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느님과의 관계를 끊기 시작한 인류의 여정이 어떻게 되는지 그 아담과 하와 그 아들대에 가서 벌써 드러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카인과 아벨이라는 형제가 태어났습니다. 둘 다 한 모태에서 나왔고 똑같이 하느님의 닮은 모습으로 창조된 존엄한 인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과의 관계를 끊고 하느님을 피해서 살기 시작한 인간의 형제 관계는 처음부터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카인은 아벨을 몹시 꺼려했고 질투에 눈이 멀어서 아벨을 죽였습니다. 카인은 아벨을 형제로 인정하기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때도 하느님께서 카인에게 물으셨습니다. 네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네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그냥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고 묻지 않으시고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아우에 대한, 형제에 대한 관계와 책임을 묻는 말씀입니다. 카인이 답하기를 모릅니다. 제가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느님을 떠난 인간이 형제에 대한 관심과 책임을 상실해가는 그 모습을 기리는 장면입니다. 지난 12월 8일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 대축일에 로마에서 자비의 특별 희년을 개막하는 날 교정 프란치스코께서는 전 세계를 향해서 오늘 이 2016년 1월 1일 평화의 날을 위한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그 메시지의 제목은 무관심을 극복하고 평화를 이룩하십시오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교종께서는 그동안 여러 차례 무관심에 대해서, 오늘의 인류의 무관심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냥 무관심이 아니라 무관심의 세계화, 무관심의 세계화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무관심이란 주변 다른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해져도 신경 끄고 우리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거나 주변을 둘러보지 않고 눈을 감거나 아니면 타인의 문제에 영향을 받지 않으려고 회피하는 행동을 무관심이라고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근데 이 무관심의 태도는 오늘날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태초부터 시작된 인간의 태도라는 것이 아까 창세기 시작 이야기에서 제가 들려드린 바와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무관심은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세계적인 차원이 되고 말았다고 교종께서는 아주 가슴 아파하면서 지적하셨습니다. 복음의 기쁨이라는 그 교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모든 것이 경쟁의 논리와 약육강식의 법칙 아래 놓이게 되면서 힘없는 이가 힘센 자들에게 먹히고 배척되고 소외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일자리도 희망도 현실을 벗어날 방법도 없습니다. 오늘의 세상은 인간을 사용하다가 그냥 버리는 소모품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착취와 억압 현상이 아니라 사람을 사회 밖으로 내버리는 배척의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배척된 이들은 더 이상 이 사회의 최하층이 아니라 사회 밖에 있는 사람, 쫓겨난 사람, 버려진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오늘 이 시대의 구조 안에 갇혀 살아가는 우리는 차츰 다른 이들의 고통스러운 절규 앞에서 함께 아파할 줄 모르고 다른 이들의 고통 앞에서도 눈물을 흘리지 않으며 그들을 도울 필요마저 느끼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기쁨 53항, 54항에서 읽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 무관심의 세계화를 촉발한 출발점은 하느님께 대한 우리의 무관심에서 시작되었다고 해석하십니다. 오늘의 인간들은 과학기술의 발달로 말미암아 인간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제어할 수 있다는 그런 착각에 빠져들어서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삶의 주인이고 세상의 주인이라는 그런 자기 최면에 사로잡히면서 세상에서 하느님을 몰아냈습니다.
하느님께 의지하고 매달리는 것은 인간이 성숙하지 못하고 미개했던 옛날의 일이고, 오늘날 발전된 사회에서는 촌스러운 일이라는 그런 무신론적 사조에 온 인류가 조금씩 조금씩 이슬비에 가랑비에 온몸이 젖듯이 세뇌되고 젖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느님에 대한 무관심은 이웃에 대하여, 우리 형제에 대하여 우리가 맺어야 할 관계와 우리의 의식과 우리 책임의 뿌리를 상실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느님께 대한 시야, 하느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이웃에 대하여 굳이 관심을 갖고 형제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가 손을 굳이 내밀어야 할 이유를 상실하게 된 것입니다. 지난 연말 12월 18일에 서울대학교의 그 약대 학생 한 명이 스스로 꽃다운 목숨을 끊었습니다. 우리 제주 지역에서는 입학 시즌만 되면은 그 서울대학교에 누가 입학했다고 하면 그 모교의 정문에다가 막 플라카드 써붙이고 뭐 축 아무개 서울대 입학하면서 아주 큰 그 자랑으로 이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아마 서울대학교에 보내는 학교 우리 제주도 내 고등학교 중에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어려운 대학, 그것도 아주 성적이 좋아야 들어가는 약학대학에 입학한 것만 해도 대단한 성공이고, 그 부모에게는 아마 그 입학했을 때, 그 학생이 입학했을 때 굉장한 그 자부심과 그 보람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학교에 입학해서 잘 다니다가 갑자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죽음을 선택한 것은 정말 우리 보통 이해하기 힘든, 왜 그랬을까? 이해가 안 갑니다. 저도 처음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왜 그랬을까 도대체. 근데 그 학생이 남긴 유서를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미 그 학생은 여러 차례 죽음을 시도한 적이 있었고, 그러다가 발길을 돌렸고, 그리고 같은 학교 선배 형이 몇 해 전에 같은 날 12월 18일 날 세상을 떠난 적이 있었고 그 형을 따라가겠다고 유서에 남겼습니다. 죽음을 선택한 이유는 자신과 세상에 대한 분노가 너무 컸고 살아있는 삶의 고통이 죽음의 고통보다 더 크기 때문이라고 썼습니다. 이 학생은 그야말로 지독한 경쟁을 뚫고 명문대에 합격은 했지만 그 경쟁이 강요해온 압박과 불안과 인간관계 단절, 그런 데서 오는 고통, 그리고 입학을 했어도 그 압박과 단절은 해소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임을 감지하면서 그 고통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모든 것에 대한 손을 놓아버린 것입니다. 새해 시작에 이런 그 슬픈 이야기를 해드려서 죄송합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묵은 누룩을 떨쳐버리고 새해를 새롭게 수놓으려면 우리 아픈 곳을, 우리 상처를 똑바로 직시하고 그 상처의 원인을 알고 치유하는 데서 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서 자살률은 세계 최고이고, OECD가 다른 나라들보다도 이렇게 발전한 나라들이니까 다 그 OECD에서 최고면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자살률이 세계에서 최고고 복지 수준은 꼴찌입니다. 기성세대는 옛날을 회고하면서 오늘의 젊은이들을 향해서 우리 때에 비하면, 우리가 젊었을 때에 비하면 너희 너무 안일하다. 허리띠 좀 졸라맬 줄을 모르는 것 같다. 좀 더 이를 악물고 노력하지 않는다 등의 그 평을 하지만, 그러나 오늘의 젊은이들이 느끼는 그 실감하는 것은 자기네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안간힘을 써도 헤어날 길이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요새 말로 금수저 물고 태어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포기하거나 아니면 이 땅을 떠나는 수밖에 다른 길이 없다고. 2015년도에 젊은이들이 뱉은 말들을 보면 전부 냉소적이고 자조적인 그런 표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교종 프란치스코께서는 비록 우리가 이런 비정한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희망을 찾자고 이렇게 권고하십니다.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육신을 취하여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께서 가신 길을 함께 걸으면 우리는 출구를 찾을 수 있다고 용기를 내자고 하십니다. 가난과 차별로 눈물 흘리는 사람, 억압과 고통으로 신음하는 사람, 사회에서 버림받고 막다른 절벽으로 내몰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 곁에 다가가시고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연민, 그분의 자비와 연대로 우리들의 인간관계 양식을 새롭게 수립하자고 교종께서 촉구하십니다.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린 우리 마음을 연한 살로 된 마음으로 바꾸는 그런 회심을 하자고 호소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니까 세상의 이기적인 사조와 물질적인 유혹에 자꾸 세뇌되어서 우리 마음이 돌덩이처럼 경화증이 걸려 있지만 본래는 우리 세상에 태어날 때는 우리 모두 하느님께서 아주 부드럽고 연한 아주 보드라운 마음을 주셨더랬습니다. 그 연한 마음은 지금 껍데기는 이렇게 좀 굳어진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속 살은 여전히 보드랍고 연한 세포가 살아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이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 결혼 생활을 하시고 자식을 낳아 기르신 분들은 자기 자식들, 자기 새끼들 키워오면서 지니셨던 그 마음을 상기하십시오.
그것이 하느님 아버지의 닮은 마음이요, 예수님 닮은 마음입니다. 다만 예수님과 여러분의 차이가 굳이 있다면 예수님은 자기 자식 새끼는 없었지만 자기 자식에게만이 아니라 다른 이웃에게도 모든 사람에게 그런 마음으로 다가가신 분이었습니다. 여기 우리 사제들처럼 이렇게 결혼 안 한, 아니면 수녀님들처럼 결혼 안 한 미혼이신 분들은 자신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부모님에게서 받은 일방적인 사랑, 부모님의 뭐를 다 줘도 아깝지 않은 그런 일방적인 사랑과 용서와 연민과 자나깨나 내 걱정을 해주신 그 부모님의 관심을 생각하십시오. 그것이 하느님 아버지께서 세상 모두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관심이고 마음이십니다. 그런 시선으로 우리도 우리 이웃, 우리 주변 이웃을 바라보고 관심을 갖고 마음을 열고 손을 내밀자. 상처받은 사람, 쓰러진 사람을 보고 길 반대쪽으로 피해가는 사람은 되지 말자. 프란치스코 교종께서 간곡히 우리에게 호소하십니다. 길 건너 상처받은 사람 옆눈으로 바라보면서 길 반대편으로 피해가는 사람은 되지 말자. 무관심을 극복하고 세상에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평화를 이루어가자 하고 오늘 온 세계를 향해서 호소하십니다.